자, 여러분, 자, 저 길 옆에 폐가 하나 보이시죠? 상당히 시끄럽겠습니다. 저기는 저 집이 폐가가 된 지가 제가 알기로는 한 20년이 넘은 것 같아요. 이쪽 길은 제가 많이 들락날락 거리는 길인데, 자, 저 폐가를 한번 볼까요, 제가? 자, 지붕은 파란색으로 좀 이쁩니다. 집도 조그만하죠? 자, 이쪽으로 가볼까요? 야, 금방 뒤로, 집 바로 뒤로 붙은 그 길로 트럭이 지나가죠. 엄청 시끄러웠겠네, 진짜. 야, 시끄러워 살았겠나, 이거. <laughs> 야, 아우, 아카시 보십시오. 전부 아카시네, 이거. 자, 옆에 굴뚝을 벽돌로 이렇게 쌓으셨네요. 옆에 여기 또 창고가 하나 있고요. 자, 갈 수 있는 길이 이쪽인가요? 아이고야, 여기도 지금 여기도 다 가시입니다. 가시. 아유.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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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아유, 뭐 문은 다 열렸습니다. 자, 파란 색깔 슬레이트 지붕이고요. 저기 방 하나 문이 열렸고요. 중간에 문은 닫혀 있고, 저기 또 문이 또 뜯겨 있는지 열려 있는지 그렇고요. 여기 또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저렇게 담이 있고요. 여기는 전부 다 그냥 쑥밭입니다. 쑥. 이게 다 쑥입니다, 여러분. 쑥에다가 이건 뭡니까? 이거 찔레에다가 전부 다 가시덤불이죠, 가시. 이 앞에 전부 다 찔레입니다, 이거. 아우, 다 가시예요. 자, 볼까요? 자, 여기 창고. 자, 창고인데, 자, 창고 모습이 어떻나 보자. 자, 천정은 이렇고요. 자, 여러분, 이거 창고가 아니고 보자, 이 정도 키로 이렇게 뭘 먹이를 먹을 동물이면은 돼지는 아니고 소겠네요. 여기 아무래도 소를 키웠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보십시오. 소를 여기 키웠던 것 같아요. 맞죠? 근데 좁긴 좀 좁습니다. 소가 <laughs> 들어가긴 좀 좁은데 이 소를 키웠던 데가 맞는 것 같아요. 자, 나가서 자, 옆에 칸. 자, 옆에 칸은 이렇게 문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자, 볼까요? 자, 뭐가 있나요? 아, 뭐가 없어요. 없는데 좀 캄캄합니다. 나무 땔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다 땔감이에요. 자, 땔감. 아, 이렇게 이거 깍지라 해야 되나? 깍지? 이거 여러분, 이거 여러분. 이게 우리 동네에서 깍지 이래 불렀는데 <laughs> 이런 거 솔갈비 같은 거, 이런 거 깔비 이런 거 긁는 데 썼거든요. 자, 여기가 또 기름을 보관했던 데 같아요. 여기 깔때기 있죠? 기름 깔때기. 이렇게 기름통 있고요. 뭐 없습니다, 별로. 아, 여긴 또 자, 천정이 있어요. 또 황토 반죽으로 만들어 놓고 중간에 기둥까지 이렇게 세워 놓으셨죠. 자, 문을 다시 닫고요. 아, 진짜 바로 뒤가 찻길이라. 아. 자, 여기 벽체가 이렇게 좀 무너졌습니다. 벽체 안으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저기, 아, 부엌이네요. 자, 부엌입니다. 자, 찔레 이거, 어이구, 이거, 아, 뜨거. 아우, 따가워. 자, 부엌으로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부엌문으로 추정되는 거, 이게 지금 썩었으면 뜯겨가지고, 아, 부엌 바로 앞에 이렇게 시멘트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수도 시설이 요 앞에 있었고요. 아, 자, 실례하겠습니다. 안 계십니까? 제가 한번 볼게요. 아이고, 여기 뭐 그냥 엉망이네, 엉망. 그래도 뭐 땔감은 이렇게 많이 구해 놓으셨어요. 땔감은. 여기 이렇게 부뚜막 불을 이렇게 한 칸 한 칸 이렇게 뗄 수 있도록 부뚜막. 아, 요거는 연탄 보일러 그 할 때 썼던 것 같은데 연탄 보일러 시공을 했나 봐요, 여기 언제. 자, 요 정지 뒷문은 누가 와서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이 주인분이 들락날락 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집이 이렇게 방치가 돼 있나? 아, 참. 물비누? 물비누. 포청천 고추, 새천원 고추. 자, 여기 무슨 창고 비스무리한 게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자, 볼게요. 한번 누가 있죠? 창고에 없나요? 어우, 없네요. <laughs> 있을까봐 또. 아, 야, 선반. 어휴, 깜깜하네. 자, 선반으로 이렇게 뭐 없습니다. 뭐 하나 없어요. 아, 부엌 살림들 좀 있네요, 이렇게. 자, 부엌 살림들 이렇게 좀 있죠. 뭐 하나 없습니다. 뭐가 없어요. 자, 문 닫고요. 여기 위에도 무슨 선반이 있네. 지붕 이렇게 뚫렸네요. 어허. 자, 백열등. 자, 방문도 이렇게 전부 다 열렸죠. 자, 방 안으로 한번 제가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 방 앞에 여기 뭐가 있습니다. 자, 이거 보면 알 수 있겠죠? 자, 청정원 요리 조청인데 봅시다. 언제 건가? 언제 거나 이거? 2003년. 어? 그러면 20년 전 정도까지는 여기 사람이 살았다는 건데? 와, 20년 전까지 사람 살았던 거 치고는 너무 더러운데요, 이거? 어우, 이게 다 막 쥐똥에다가, 이거 다 쥐똥인데요, 이거. 어우, 야, 이거. 허허. 이 옛날 돗자리. 옛날 돗자리. 참.
할머니 몸빼죠, 이거? 할머니 몸빼입니다. 아, 여기 달력 있습니다, 여러분. 자, 2002년 달력입니다. 아, 그 시점까지 사람이 살았다. 자, 뒤쪽 창문. 유리로 된 창은 아니네요. 아, 참 요런 옷걸이 오랜만입니다. 요런 옷걸이들 보이면 참 반갑더라고요, 저는. 자, 할머니 조끼 맞죠? 할머니 조끼, 할머니 옷. 냉장고도 조그만 했습니다, 이게. 자, 냉장고 조그마한 게 엎어져 있고요. 자, 파리채, 쓰레바지 있고. 아이고, 여기, 이불 보십시오. 아, 여기도 고양이 쉼터입니다, 여러분. 아, 여기도 고양이 쉼터네. 아유, 여기도 문이 지금 다 뜯겨 있는데요. 아, 금방 또 고양이 또 봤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장이 있고, 이불 올려놓고, 여기 철로 된 장이네요. 철로 된 장이고, 여기 위에 또 벽장이 있고, 벽장에는 새가 들어와서 이렇게 둥지를 틀었습니다. 새가 들어와서 둥지를 틀었어요. 자, 나폴레옹 있습니다. 나폴레옹. 한 가지 뜻을 가지고 앞으로 가라. 잘못도 있으리라. 실패도 있으리라. 그러나 다시 일어나 앞으로 가라. 명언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제가 너무 많이 보여드려서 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자, 예, 고양이 새끼입니다, 여러분. 아이고, 참. 새끼 고양이입니다. 새끼 고양이. 아, 그래도 이렇게 폐가가 문이 열려 있으니까 고양이가 들어와서 살죠. 그래도 폐가가 문이 이렇게 다 뜯겨 있는 거를 참 고양이들은 고마워할 거예요. 아유, 참. 자, 밖으로 다시 나갈게요. 자, 밖으로 다시 나갑니다. 자, 봅시다. 아까 저 창고 봤고, 자, 저 앞에 창고가 또 남았죠. 보자. 어우, 따가워. 자, 이 앞에 창고.
자, 실례하겠습니다. 누가 없지요? 없지요? 어허, 여기도 방이네. 고무다라. 물조리. 어휴. 자, 여기 방처럼 꾸며놨습니다, 여러분. 방입니다, 방. 보십시오. 문도 있고 달려있고 저 커튼도 있잖아요, 여러분. 맞죠? 장판도 깔려져 있고요. 저 상이 하나 있는데 천정은 지금 막 다 썩어가지고, 어이구, 이거 방이었네, 옛날에. 여기도 문이 있고. 방으로 만들어 놓으셨네요. 자, 뭐 볼 건 없습니다. 나갈게요, 다시. 자, 아휴, 참. 자, 이 집. 자, 뭐 저기는 동물 키우셨고요. 여기 방이, 자, 부엌, 여기 방, 방, 그리고 여기 별채에 따로 또 방을 또 하셨어요. 그래서 아마 그래도 제가 봐서는 한 많은 가족이 살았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할머니 한 분 살아 계시다가 2000년대 초에 2002년, 3년 그 시점에 할머니 한 분 살아 계시다가 돌아가셨던 걸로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아무튼 잘 봤고요. 아우, 이 집 뒤에 찻길 때문에 엄청 시끄러웠겠습니다. 아무튼 자, 갈게요. 잘 봤습니다.